최근 네이버는 두나무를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기 위한 포괄적 주식 교환을 추진하고 있다. 이 소식은 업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두 회사의 결합이 기존의 경계를 넘어서는 공룡급 빅딜로 평가되고 있다. 이 거래는 단순한 기업 간의 합병을 넘어 디지털 자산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안고 있다. 두나무는 현재 세계 3위의 가상자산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네이버와의 결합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할 예정이다. 네이버의 방대한 사용자 기반과 두나무의 기술력은 시너지를 예고하며 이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규모의 탄생은 가상자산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두 회사가 공동으로 글로벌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번 주식 교환이 완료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주가의 강력한 탄력을 기대할 수 있다. 네이버와 두나무의 결합으로 인한 긍정적인 투자 심리는 이미 시장에서 의식되고 있으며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변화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일 뿐 아니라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 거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네이버와 두나무는 더욱 강력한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구축할 것으로 보인다. 이를 통해 두 회사는 사용자에게 더욱 혁신적인 서비스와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으며 가상자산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수도 있다. 향후 이들의 행보는 금융 및 기술 산업 전체에 중요한 시사점을 남길 것이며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을 증대시킬 것이다.